네, 안녕하세요. 십덕 찍구의 찍구입니다. 오늘 1061번째 영상은요, 저번 영상이죠. 제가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37권 일본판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37권 한국판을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한국판을 보여드리면서 나중에 일본판과 비교해본다 했잖아요. 드디어 오늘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볼게요. 자, 그러면 봅시다. 일단 앞표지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그래, 이 장면을 보여드리면 돼요. 이 장면 이렇게 생겼고요. 일본판은. 그리고 한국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게 딱히 없네요. 뭔가 보여드릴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37권 일본판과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37권 한국판을 이렇게 총 두 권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진짜 뭔가 일본판은 만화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을 보는 것 같고, 그리고 한국판은 애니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핸드폰이나 아니면 TV나 컴퓨터나 그걸로 애니 보는 거 있죠. 동영상. 그걸 보는 것 같았습니다. 네, 그래서 방송이 재밌거나 방송이 재밌다면 좋아요, 구독에 꼭 주시고 다음 영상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